저희 이제 전남대학교 글로벌 디아스포라 연구소는 쉽게 얘기하면 그 우리 한민족이 우리 대한민국을 떠나서 개인이나 공동체를 이루는 걸 디아스포라라 하는데, 이 세계에 있는 우리 한민족 디아스포라뿐만 아니고 민족이 이동을 하지 않은 민족 없지 않습니까? 중국은 하교라고 하죠. 그 다음 우리는 이제 동포라고 이제 하기도 하고 교포라고 이제 얘기하기도 하는데, 이 사람들이 이 세계에 없는 민족은 없다고요. 이러한 모든 민족 문제를 연구하는 그 연구소입니다. 그래서 글로벌 디아스포라 연구소라고 하죠. 이 유라시아하고 우리 고려인 동포에 대해서 특히 이제 좀 중점적으로 그 연구를 하고 있죠. 저 분야는. 1988년 대한민국에 엄청난 큰 사건이 있었죠. 서울 올림픽이잖아요. 그때 이제 전에 이제 저는 졸업을 했고, 이제 독일 이제 유학을 가가지고 독일 그때는 이제 서독 동독이 통일되기 전이었어요. 그러니까 이제 서독에서 뒤셀도르프에서 이제 그 독일 경영학을 공부하기 위해서 갔는데, 독일 베를린 장벽이 쫙 무너지는 거예요. 그때가 80 아마 9년 같은데 이렇게 베를린 장벽이 무너졌어요. 와, 근데 그 독일 사람들이 그 독일 베를린 장벽이 무너지는 이것을 보고, 와, 이게 그 분단된 이 민족이 하나로 되는 그 이 순간을 너무나 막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거예요. 그러면서 독일 말로 Ich war dabei. 나는 그 당시 나는 거기에 있었노라. 그러니까 역사적인 순간에 그 이 냉전의 상징이었지 않습니까? 이 독일 베를린 장벽이. 이게 이제 무너지는 이 순간 거기에 자기들은 거기에 있었더라. 통일된 조국의 이 그 즐거움을 하는 순간을 저는 그때 봤어요. 그러면서 야, 그 우리 조국 분단된 조국을 대한민국 어떻게 이렇게 통일이 될 수가 있느냐. 이게 저는 이제 모스크바 유학 1세대라고 얘기할 수 있죠. 소련이 붕괴되기 전에 이제 들어갔으니까. 사회주의 종주국인 정말 그 공산 이데올로기, 러시아 혁명을 통해서 그 이데올로기를 통해서 만들어낸 그 이데올로기가 순식간에 이렇게 무너지면서 소련이 붕괴되는 순간을 제 눈에서 직접 봤어요. 사회주의 종주국인 이 모스크바에서 본 소련 붕괴의 그 순간은, 야, 이데올로기는 이게 아무것도 아니구나.
사람이 먼저고 민족이 먼저구나. 제가 갔을 때 저는 고려인이라는 이런 그 민족이, 우리 민족이 있는지도 몰랐어요. 교회를 나가게 됐죠. 그래서 스페인에서 이렇게 선교를 하다가 오신 분인데 교회를 가니까 고려인들 무슨 민족들이 한국말도 못하는 굉장히 많이 있는 거예요. 근데 이 선생이 없어요. 이 공부를 가르칠 선생이 없는 말을 못해요. 나이 든 사람이든 이 젊은 애들이든. 그래서 그 교회 목사님께서 그러시더라고요. 공부 좀 가르쳐 주시라고. 한글 학교를 새로 만들었어요. 거기에 이 초등학교처럼 학교를 빌려가지고 학생들 고려인들을 와가지고 하면서 고려인들을 알게 되면서 이 그 민족 문제에 대해서 그때부터 생각하게 됐던 계기가 되는 것이죠. 제가 이 발굴을 우리 한국 최초로 했어요. 그래서 고려인 강제 이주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잘 알고 있어요. 근데 이 강제 이주 과정에 열차 충돌이 있었거든요. 열차 충돌. 근데 이 열차 충돌에 일본 스파이에 일본이 개입이 됐고, 러시아 트로츠키파하고 일본 제국주의 시절에 총 37년이잖아요. 강제 이주에. 이렇게 해가지고 러시아 대통령 문서보관소에서 제가 발굴을 최초로 해서 신문 기사에 했던 게 좀 보람이 있죠. 고민을 안 하고요. 고민하지 말라. 예. 그리고 코로나가 아니면 항상 이렇게 좀 세계를 이렇게 여행하면서 이렇게 자유롭게 자유롭게 살아라. 그러나 항상 민족과 공동체에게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일을 했으면 좋겠다. 이 얘기를 항상 가지고 삽니다.